안녕하세요, 꾹톨입니다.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랜박은 제가 가져온 랜박 중에서 아마 제일 크지 않을까 싶어요. 택포 20만원이고 비공식 굿즈랑 이제 공식 굿즈랑 다 가져온 거고, 그래서 먼저 공식 굿즈부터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공식 굿즈는 일단 맵솔 1, 2, 3, 4 버전 다 들어가는데 이게 2버전, 4버전, 그리고 3버전, 1버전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다 그냥 포카만 빼고 all 구성인데, 이번에 원래 항상 제가 포카 없이 들고 오다가 이번에는 포카도 이제 같이 들고 왔어요. 이게 아마 4버전 석진, 그다음에 2버전 석진, 그리고 3버전 남준, 1버전 호석 이렇게 해가지고 포카도 다 넣어서 갈 예정이고요. 그러면 공식 굿즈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이거는 페르소나인데 지민 엽서랑 그리고 석진 엽서, 그리고 필름까지 해서 들어갈 예정이고, 이 앨범은 안에 보시면 그냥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다 풀 구성되어 있고, 궁금하시면 제가 따로 인증샷 찍어서 구매하실 분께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밖에 가족이 있기 때문에 조금 시끄러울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것도 이 랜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가를 세다가 포기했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단 유령 시리즈 한 세트씩 들어가고, 제 출처 포카, 모든 최대 중복은 다 한 세트고 소장하시기에 되게 좋을 랜박이라고 생각해요. 여기까지 다 제 출처였고요. 그리고 다시 제 출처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보고 싶다 시리즈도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솔로곡 시리즈도 한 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 나머지 멤버들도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요. 이 랜박을 딱 구성하고 나니까 제 재고들이 딱 텅텅 비더라고요. 비비님 출처, 그래서 다시 발주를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비비님 출처고, 이거는 퀸요정 비비님 출처 시리즈. 그리고 여기서부터 쭉 눈꽃탈님 출처고 다 한 세트씩 들어가요. 그 다음에 태태형님 출처, 다시 눈꽃탈님 출처, 그리고 다시 계속해서 눈꽃탈님 출처고요. 이거는 뒷면 공통 한 세트씩 들어가고, 그리고 눈꽃탈님 출처. 이거 진짜 색감 이쁘더라고요. 이거 너무 이뻤어요. 에즈가 되게 잘 뽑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건 좀 이따 나올 동물송이랑 시리즈 포카고요.
여기까지 다 보여드렸죠? 네. 그다음에 뒷면 공통, 눈꽃하늘 출처 여기까지 해서 포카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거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포카랑 시리즈 도무송, 제 출처, 이거 눈꽃하늘 출처고요. 저랑 초롱님 공동 출처, 그리고 시시시님 출처 도무송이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포스터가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제 출처 소봉투 한 세트씩, 그리고 눈꽃하늘 출처 소봉투 한 세트씩, 그리고 비비님 출처, 그리고 눈꽃하늘 출처 소봉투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출처 슬로건 한 세트씩, 이거 최근에 발주한 슬로건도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눈꽃하늘 출처 슬로건이고, 큰 슬로건들은 다 하나에 1,500원씩 재판해주시면 되세요. 엽서 한 세트, 그 다음에 눈꽃하늘님 출처, 그리고 하미연님 출처, 그 다음에 제 출처, 제 출처, 눈꽃하늘님 출처, 제 출처, 눈꽃하늘님 출처들, 그 다음에 유한님 출처 반 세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 출처 포카랑 시리즈고 한 세트당 2,000원에 재판하시면 됩니다. 추랑님 출처, 그리고 퀸님 출처, 돌피치님 출처, 제 출처, 요거 두 개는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 출처 엽서 한 세트씩, 그 다음에 비비님 출처 엽서, 그리고 시아님 밀크님 공동 출처, 시시시님 출처, 슈자님 출처, 찐갱이연 출처 한 세트씩, 여기 다 찐갱이연 출처고요. 그 다음에 제 출처, 런마이셀프 시리즈 한 세트씩, 그리고 저랑 초롱님 공동 출처, 그리고 유한님 출처 한 세트 들어갑니다. 엽서인데 이거 비비님 출처고 뒷면은 비슷해서 앞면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밖에 가족이 있어가지고 좀 시끄러울 것 같은데, 돌피치님 출처 반 세트씩, 들어가고 유한님 출처 한 세트, 하미연님 출처 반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거 뒷면 비슷해서 앞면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멤버별로 반 세트씩 들어가고 재판하실 때는 꼭 묶어서 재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것도 하미연님 출처 반 세트씩, 그 다음에 시시시님 출처, 밀크님 출처, 그리고 여왕님 출처, 그 다음에 눈꽃하늘님 출처 한 세트씩, 그리고 제 출처, 비비님 출처, 제 출처, 제 출처 스티커팩, 비비님 출처 스티커팩, 눈꽃하늘님 출처 스티커팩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초롱님 출처 폴라로이드 한 세트, 비비님 출처 4컷, 제 출처 4컷 한 세트씩 들어가고, 그리고 눈꽃하늘님 출처 4컷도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제 출처 미니 슬로건, 슈저님 출처 책갈피, 제 출처 티켓 포카도 들어갑니다. 제 출처 one card 패키지 한 세트 들어가고, 그리고 제 출처 왕떡메, 그 다음에 눈꽃하늘님 출처 다꾸 한 세트 들어갑니다. One card 패키지 구성품 궁금하신 분은 저한테 따로 이제 구매하실 분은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비비님 출처 떡메, 제 출처 떡메 한 권씩 들어가고, 그리고 제 출처 떡메, 함염님 출처 떡메 이건 2,500원에 재판해주시면 되고, 이거는 포카랑 시리즈 떡메 함염님 출처고 3,000원에 재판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눈꽃하늘님 출처 판스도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제 출처 손거울이 하나씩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거 핀버튼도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요거는 떡메랑 시리즈 핀버튼이고, 요거는 엽서랑 시리즈 핀버튼이에요. 빈님도 아니고. 그리고 제 출처 렌티큘러도 한 세트씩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제 쿠폰 3장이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구성 영상이었고, 구매하실 분 옥챗 들어와주세요. 안녕.